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식을 만들 게 아니라 제가 배가 고프거나 아니면은 시원한 거 먹고 싶을 때 딸기우유 생각날 때 해먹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댁에서 출출할 때 뭐 토스트랑 드셔도 좋고 빵이랑 드셔도 좋거든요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 앞에 보면 딸기잼 만들어 놓은 거 보셨죠? 딸기잼을 통에, 큰 통에 넣을게요, 먼저. 그리고 얼음도 넣어요. 우유를 넣을게요. 그래서 이거를 좀 많이 흔들어 주세요. 그 다음에 뚜껑을 열면 거품이 좀 꽤 나거든요. 보이시나요? 그럼 이제 그릇에 담아 볼게요. 컵에.